성공. 캐리. 다음. 개입. 도전. 나 오늘 필 좋다니까. 도전. 발전기 잡자 그냥. 가운데 거. 킬러 누군데?
림스님 감다 이러네.
어! 야, 여기 오면 어떡해. 선동님 감사합니다. 오호! 오늘 너무 좋은데? 향기가 났었어 나한테. 발전기 빠르게 돌려. 그린님 계십니까? 좀 치나보다. 나 시구가 중국어 스킨을 썼으니까 좀 잘하긴 할 건데. 아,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. 선동님 감사합니다. 아르커스님 고맙습니다. 발전기 잡고 일단은 킬러가 좀 잘 치는 것 같아요. 빠르게 탈출하려면 발전기입니다. 역시나. 맞습니까? 자기증명의 요거로 한번 돌리고 가봅시다. 한 명 호재. 발전기가 이거밖에 안 돌아가 지금. 한 명 호재잖아. 한 명 걸려있고 나머지 두 명 여기고. 차스까지. 곤란한데? 반부질이겠죠. 자신감 있게 넘는. 오! 아니야? 가능한가 근데? 괜찮은지 모르겠네요. 브루탈이 있네 근데. 준군대 브루탈이라. 아, 오케이, 한 대 맞출게요. 돼지를 들었어? 평타 준군가? 희한하네. 어허. 뒤로 대다! 와, 그냥 바로 지르는데? <laughs> 아우 진짜. 아우 바로 지르네. 아, 얘들아. 좀 호전성이 강하다. 준구. 동요. 뭐야 동요야. 오 깜짝이야. 야, 일단은 그냥 직진 중구구나. 직진 중구구나. 확인. 캠핑은 안 해요. 일단 직진 중구 느낌. 럭키 박스 바로 도전하고 합니다. 럭키 박스 5번 각. 느낌 좋았고요. 발전기 소중하고 사랑스럽게 돌리기 당연히 가능합니다. 도전. 현재 개입 있고 차스 있고 돼지 있고 브루탈 있고 다 나왔어 벌써. 발전기 견제 안 해요. 아르크스님 럭키 박스 오늘 저 진짜 좀 되는 거. 제한갈고리 뭐야? 브루탈이 없나? 아, 근데 이거는 또 확률이 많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르크스님. 야호. 빠르게 탈출하겠습니다. 아르크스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것도 오늘 또 멋지게 보여주시라고 또 이렇게.
오늘 운 자체가 나쁘지 않아. 소중하게 사랑스럽게 돌리겠습니다. 저는 봐주지 않아요, 이제부터는. 도전. 오, my love, my darling, my hunger for your home. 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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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love, my darling. 이속이 좀 빨라 보인다고? 아, 그래요? 좀 빠른가요? 아, 그래? 난 동요라고 생각했는데 아까. 생각해보니까 제한갈고리 있고 동요 있고 개입의 차스 있고. 뭐야 이거 게임 왜 이래? 뭐지? 그냥 드는데? 나한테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는? 뭐지? 좀 빨랐었어요. 한번 봅시다 한번 이번에. 구하진 못할 것 같아요. 한번 보자 한번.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. 좀 빠른가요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느낌이 좀 이상하다. 야, 이거는 뭐야 방금 저거는. 야, <laughs> 이거 brutal이 아니라, 이거는 brutal이 아니라 무슨 브루브루탈이잖아. 브루브루탈 아니에요? <laughs> 여러분들 이거는 브루브루탈 아니야? 브루브루탈? 야생의 짐승의 힘? 너무한 거 아니야 친구야? 너무한 거 아닌가? 아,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화가 나야 되는데 저거 너무 장면이 웃겨서 웃음이 나네 진짜. 와, 이거 핵인가 진짜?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 빼박이잖아. 뭐 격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발전기 두 개 들어갔는데 격분이 저렇게 나오나? 아니 뭐야 이거는. 아니 돼지폭도 있잖아 생각해보니까. 폭이 몇 개야 도대체 생각해보니까. 아니 이거 웃으면 안 짜증이 나야 되는데 핵 때문에. 아니 나도 모르게 웃어버려가지고. 폭 좀 보자 일단은. 친구들 구해주나? 한 번 더 보고 싶긴 한데. 얘들아 그냥 뽑아라 얘들아. 이거 핵이야. 핵 느낌 일단 핵이야 일단. 약간은 핵 의심 난다 약간 얘들아.
결과창을 보면 뭐 답이 나오고. 핵이 아닌가? 진짜? 근데 설마 아닐 확률이 있나요? 고통의 선물도 있잖아. 좀 버텨드려야지 그러면. 그냥 든다. 근데 칠리 그냥 방금 그 녹슨 체인이었지 않나요?
맨날 림스는 포르탈 본감 본질하는데 드디어 진짜가 나타났네.
그러니까 내 맨날 나처럼 하는 사람인데 진짜가 나타났네. 캠핑하는 스타일은 아닌데. 갔나? 아니 이게 근데 지금 핵이 아닐 확률이 있나요? 아 이건 뭐야, 웬 기만이야. <laughs> 아니 이게 몇 개야 도대체 폭이. 왜 그래? 아 제발 진짜. <laughs> 아니 진짜 얘들아 가라, 이거 뽑아라 그냥. 얘들아 뽑으라고 그냥 제발 진짜. 야, 저 medikit 두 개는 뭐냐? 야, 저 아우지 계단 입구에 medikit 두 개는 뭐예요? 아니 올폭이야 뭐 도라에몽 주머니야? 아니 극혐에서 이건 진짜 나 기분이 안 좋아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아까 그 준구가 발전기 뒤에 차는 거 보고 나도 모르게 웃어버렸어. 난 동요인 줄 알았다고. 뭐지? 동요에다 보여준 것만 해도 한 최소 8개야 벌써. <laughs> 빠른 거 봐 진짜. 고통의 선물에 막 부정한 개입에 차스에 <laughs> 진짜 핵 부르부르탈에 기만에다가. 아니 왜 그러는데 또. 아, 이 킬러 핵은 내가 어떻게. 와, 이런 친구도 친구가 있구나. 넉아웃에 공속에 바칠에 프랭클린. <laughs> 야 너무 당당해서 막 어이가 없다. 이게 <laughs> 야 뭐 있는 게 있어야지. 아까 애드온 심지어 그게 있지도 않았잖아. 야 진짜 야 얘들아 카니발 핵 왜 아무도 언급 안 해? 리포트. 야 리포트 하라고 빨리 얘들아. 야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?